안녕하세요. 데일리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매일 새로운 소식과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2024년 연말 트로트계 연이은 악재로 흔들려 연말을 화려하게 장식해야 할 트로트계가 장윤정, 김호중, 임영웅, 박서진 등 인기 가수들이 연루된 논란으로 혼란에 빠졌다. 팬들은 큰 아쉬움을 표하며 대중의 신뢰 회복이 시급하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 장윤정 립싱크 의혹 논란. 트로트 여왕 장윤정은 한 지역 행사에서 립싱크 의혹에 휩싸였다. 일부 팬들은 그녀의 공연 중 입모양과 음악이 맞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소속사는 댄스곡에 한해 라이브와 반주 음원을 병행했다고 해명했지만 팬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다. 김호중 음주 사고로 구속 연장. 음주운전 사고 후 도주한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은 김호중은 구속기간이 내년 2월까지 연장됐다. 그의 소속사는 공식 활동 중단을 선언했으나 한때 트로트 천재로 불리던 명성은 큰 타격을 입었다. 임영웅 발언 논란. 임영웅은 계엄 사태와 관련된 논란 속에서 목소리를 왜 내요라는 발언으로 팬들 간 갈등을 초래했다. 정치적 중립을 유지하려 했다는 평가와 대중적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는 비판이 맞서며 논란이 이어지고 있다. 박서진 병역 면제 거짓말 의혹. 박서진은 병역 면제 사실을 숨긴 채 입대를 앞둔 것처럼 언급해 거짓말 논란에 휩싸였다. 그는 정신질환으로 인해 면제를 받았지만 부정적 시선을 우려해 솔직히 밝히지 못했다고 해명했으나 대중의 비판은 계속되고 있다. 트로트계는 부흥기를 맞이했지만 이번 연말 연이은 논란으로 신뢰를 잃을 위기에 처했다. 대중과의 소통과 책임 있는 태도로 신뢰를 회복해야 할 시점이다.